지난주 금요일에는 저희 수서교회 청년부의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사실은 대부도에 있는 수양관에서 1박 2일로 진행되게 될 예정이었던 수련회였는데 국가적인 재난과 여러 가지 사회적인 염려로 인하여 교회에서 하루 무박 일정으로 금요일에 진행이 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많은 청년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기대한 바가 참 커서 갑자기 이렇게 변동이 되면 혹시 실망하는 것은 아닐까 마음의 염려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에서도 정말로 놀라운 일을 이루셨습니다. 저희 청년부가 평균 출석이 60명인데 수련회에 더 많은, 출석보다 더 많은 친구들이 참여하여서 밤새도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우리의 은혜의 자리를 막기 위해 참 악한 세력들은 기승을 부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은혜의 자리를 사모할 때마다 그 가운데 얼마나 많은 걸림돌들이 생기는지 알 수가 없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구원하시는 계획, 하나님의 그 크신 궁극적인 목적과 계획은 결코 흔들림이 없고 차질이 없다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28절은 많은 성도들이 참으로 좋아하는 구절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어떤 어려움 가운데에도 또 고난의 상황일지라도 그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그 결론이 선이 된다라고 하니 이런 말씀을 아마 싫어하실 분들은 없을 겁니다. 또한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오해를 많이 하는 구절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칫 우리는 이 말씀을 모든 것들의 결과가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선을 이룰 것이라 하고 하는 낙관적인 결과론으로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마치 이런 겁니다. 인생 사는 새용지마지만 예수를 믿으면 반드시 전화위복하고 만사 형통할 겁니다 라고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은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정말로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가, 우리는 그 가운데 두 가지를 먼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는 이 성경은 만사가 형통하게 될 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합력하여 누가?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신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말에서는 이 성경의 주어가 잘 구분이 되지 않지만 영어 성경을 보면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In all things God works for the good. 하나님께서 좋은 것들을 위해 모든 것 가운데 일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선이 되도록 만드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시는 주체이시며 그 선을 이루시는 과정과 결과를 책임지시는 주권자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이 스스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누구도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주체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이 말씀 제목도 하나님께서가 붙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이 28절에 나오는 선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잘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선은 무엇일까요? 그저 선하고 좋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이 본문의 맥락 가운데, 이 8장의 맥락 가운데 선은 바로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우리가 바라고 인간이 바라는 꿈과 비전과 소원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바로 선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우리의 희노애락의 감정들, 우리의 형편과 좋은 일과 나쁜 일, 기쁜 일과 슬픈 일, 그거 모든 관계없이 모든 시간과 사건을 통틀어서 우리를 구원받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 구원의 계획에는 결코 틀림이 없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다 되게 하기까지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다. 오늘 성경에 말하고자 하는 바는 바로 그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와 함께 저 하늘의 영광을 누리기까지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다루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의미 있게 다루고 계십니다. 좋은 일을 통해서는 우리를 기쁘고 만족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슬프고 고통스러운 일을 통해서는 믿음을 연단시키시고 소망을 품게 하십니다. 그러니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계심을 우리는 확실히 믿어야 할 것입니다. 철학자 사르트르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주 유명한 말이죠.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 이때 B는 무엇입니까? Birth, 탄생입니다. 생명이죠. 그리고 D는 무엇이죠? 데스, 죽음입니다. C는 무엇입니까? 초이스, 선택이죠. 인생이란 그런 거라는 겁니다. 삶과 죽음 사이에서 수많은 선택을 하는 것이 모든 인간들의 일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안타깝게도 연약하여서 항상 지혜로운 선택만 하며 살지를 못합니다. 때때로 수많은 선택을 하는 우리들은 그 선택으로 인하여서 고통을 겪고 그 고통에 겪은 가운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선한 구원 계획을 의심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아, 나 같은 사람에게도 이 구원의 계획이 여전히 유효한 것인가? 흔들리게 된다는 거죠. 크게는 이런 것입니다. 크게는 다른 사람의 선택으로 인하여, 그리고 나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하여 우리는 그러한 생각과 어려움에 종종 빠지게 됩니다.
성경에도 대표적인 인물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요셉이죠. 요셉은 다른 사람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하여 고통당한 인물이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요셉은 순탄한 가정생활을 할 수 없는 구조 가운데 있었습니다. 배다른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많은 형들이 이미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형들의 어머니가 아니라 자신의 어머니인 라헬을 더 많이 사랑했죠. 그래서 많은 형들을 제쳐두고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입히며 특별한 애정을 베풀었습니다. 그 때문에 온갖 시기 질투를 받던 요셉은 형들의 잘못된 선택으로 애굽의 종으로 팔리게 됩니다. 요셉의 선택이 아니었어요. 그 형들의 잘못된 선택으로 억울한 고난을 겪죠. 처음에는 노예가 되었지만 그 이후에는 죄수의 자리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요셉이 내 인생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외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내 인생들은 형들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완전히 망가졌어. 충분히 말할 수 있는 시간을 요셉은 보냈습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를 찾아봐도 요셉은 한 번도 자신의 인생을 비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요셉의 모든 인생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알았고 그것을 믿었던 요셉은 자신의 인생 말년에 평생을 돌아보며 그의 인생을 이렇게 오늘 말씀과 잇닿으며 해석합니다. 창세기 50장 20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형들의 잘못된 선택을 이야기하는 거죠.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여러분, 이 한마디 선으로 바꾸사, 얼마나 뜨거운 고백인가요? 자신을 죽이려고 하며 종으로 팔았던 형들의 그 잘못된 선택이 요셉의 삶을 끊임없이 이끌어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형들의 잘못된 선택으로 나의 삶은 완전히 어그러지고 엉망이 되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구원의 계획은 결코 틀림이 없습니다. 요셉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그 야곱과 모든 가족들이 살던 가나안 땅에 아주 긴 기근이 찾아오게 되죠. 하나님은 바로 그때의 그 모든 믿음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요셉을 그 가운데 보내서 준비하게 하신 겁니다. 요셉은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아, 모든 믿음의 자손들을 구원하기 위한 도구로 나를 하나님이 사용하고 계시는구나. 형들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왔지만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는 결코 틀림이 없구나. 하나님은 그것마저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이 자리 가운데 다른 사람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어려움과 고난을 겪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혹은 그런 시간을 보내셨던 분이 계신가요? 그로 인해서 오랜 시간 해결되지 않는 무거운 짐을 아직도 지고 있으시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이 로마서 8장 28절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이 없으며 하나님은 그 모든 잘못된 선택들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신의 잘못된 선택으로 고통을 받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인물은 바로 엘리멜렉입니다. 여러분 혹시 엘리멜렉을 아십니까? 엘리멜렉은 룻기 1장 1절에 등장하는 한 남자입니다. 룻기 1장 1절부터 2절의 말씀 제가 한번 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이때는 언제였냐면 왕들이 아직 세워지기 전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었던 그 땅에 살고 있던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한 가정에 깊은 흉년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엘리멜렉은 어떻게 하냐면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이방 땅이었던 모압으로 피신을 하는 선택을 내립니다. 언뜻 보기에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는 그 한 구절의 말씀과 엘리멜렉의 선택이지만 이것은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룻기의 말씀은 그 1절부터 흉년으로 말씀이 시작하는데 그 흉년이 어디서 일어났는지가 참 중요합니다. 어디입니까? 유다 베들레헴입니다. 여러분, 이곳은 결코 흉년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곳이죠. 먼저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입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이죠. 베들레헴의 뜻이 뭡니까? 벳라함, 빵의 집입니다. 떡의 집이에요. 빵의 집이고 떡의 집에 떡이 없는 겁니다. 온 세상이 흉년으로 뒤덮여도 이곳만큼은 달라야 하는 장소에 어려움과 기근이 찾아온 겁니다. 인생의 흉년이 찾아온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앞에 물어야죠. 하나님, 이 문제가 대체 어떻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끝까지 질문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엘리멜렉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이방 땅으로 달아납니다. 모압 지방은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이 살아서는 안 되는 곳이었죠. 그러나 그곳에 물이 풍부한 것을 바라보고 엘리멜렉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눈에 보기에 좋은 선택을 합니다. 그 선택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선은 잘못된 선택을 한 본인 엘리멜렉이 죽습니다. 그 이방 땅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가서 이방 여인과 결혼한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죽습니다.
한 가문의 대를 이어야 할 남자들이 다 죽고 엘리멜렉의 아내인 나오미 그리고 이방 여인 며느리 둘, 여인 셋만 이 가문에 남았습니다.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나도 죽고 한 가정에 너무나 어두운 먹구름이 몰려오게 된 겁니다. 여기서 엘리멜렉의 가정과 그 남은 사람들의 인생이 끝났다면 아마 이 성경에 적혀져 있을 이유는 없겠죠. 그러나 인간의 실패에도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엘리멜렉의 아내인 나오미는 우리 가정이 그리고 자신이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를 자각합니다. 아, 우리가 궤도를 이탈했구나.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있어야 하는데 우리가 잘못된 곳에 있구나. 그래서 여호와의 손이 우리 가정을 치셨구나 깨닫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고향 땅으로 속히 돌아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더 이상 나를 기쁨이란 뜻의 나오미라 부르지 말아라. 나를 마라라고 불러라 이야기합니다. 마라의 뜻이 뭡니까? 고통 그리고 슬픔입니다. 나오미는 하나님 앞에 상처 입은 그 마음과 영혼을 털어놓고 직시하며 정직하고 겸손한 심령이 됩니다. 그렇게 내려놓은 심령 위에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베풀어 가십니까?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며느리 룻이 어머니를 봉양하러 들판에 나갑니다. 열심히 이삭을 줍던 그 들판이 누구의 밭이었습니까? 바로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보아스는 엘리멜렉의 가문의 기업을 물을 자였습니다. 그 모든 가문을 책임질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룻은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되고 나오미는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얻게 된 며느리 그 룻을 통해 자손을 이어나가며 인생의 회복을 맛보게 됩니다. 이 룻이 보아스와 결혼하여 낳은 아들의 이름이 뭡니까? 오벳입니다. 이 오벳이 그리고 누구입니까? 그 위대한 왕 다윗의 할아버지입니다. 그리고 온 인류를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다윗의 자손에서 태어나십니다. 한 사람 엘리멜렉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한 가정의 비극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실 그 놀라운 계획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어리석고 악한 선택을 내리고 그 결과로 인하여서 괴로워하며 자포자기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제는 모든 것이 다 끝났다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나의 인생과 나의 계획은 무너져 내렸고 더 이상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한 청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너무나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이 죄를 다 목사님께 이야기하면 목사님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저에게 늦은 것은 아닐까요? 저에게 시간이 없는 건 아닐까요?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어느 아내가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당신은 참 로또와 같아. 남편이 생각했습니다. 아, 아내가 나를 만난 걸 얼마나 큰 축복으로 생각하면 이렇게 아름다운 로또의 비유를 할까? 그런데 아내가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참 로또와 같아. 나하고 맞는 게 하나도 없어. 무슨 말입니까? 잘못된 선택으로 여긴다는 거죠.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도 잘못된 선택이라 여기며 대체 여기서 어떻게 회복과 변화가 있을 수 있을까? 우리는 결코 맞을 수 없어. 하나님도 여기서만큼은 역사하실 수 없을 거야. 좌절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런 우리 모두에게 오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천하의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어그러진 일이라고 할지라도 다시 선하고 복된 길로 데려오실 수 있다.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한 고난과 시험 속에서는 하나님 앞에 믿음과 순종으로 인내하며 엎드리면 됩니다. 오늘 들었던 주일의 말씀처럼 고난의 미래적인 의미가 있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계속되고 있음을 우리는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한 범죄의 결과 앞에서는 오늘 이 나오미처럼 죄를 뒤집어쓰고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회개하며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삶을 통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의 강한 오른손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의 잘못이 잘못이 아닌 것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엘리멜렉 가문도 잘못된 선택으로 고통스러운 결과를 맞이했죠. 피할 수 없습니다. 책임져야죠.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계획에는 차질이 없음을 믿습니다. 이어지는 29절부터 30절은 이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순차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29절부터 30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29절에서 30절에서 바울은 이 구원과 관련한 하나님의 경륜을 이해하기 쉽게 구분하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29절부터 30절을 신학적인 용어로는 구원의 5가지 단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한번 찬찬히 보죠. 29절에서 처음에 나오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 이것은 바로 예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미리 아신 자들을 통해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미리 정하셨습니다. 예정이죠.
하늘의 영광을 맛볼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기로 작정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그 후에 30절에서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심, 소명이죠. 콜링입니다. 그냥 부르신 것이 아니라 태초부터 예지하시고 예정하셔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부르신 우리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을 또한 의롭다, 칭의하십니다. 마지막으로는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영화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원의 순서입니다. 예지, 예정, 소명, 칭의, 영화. 바울이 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 말한 후에, 구원의 계획에는 결코 틀림이 없다 말한 후에 왜 이 구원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이르는 순서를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온 인류와 그리고 나라는 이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세우신 그 계획은 결코 한순간의 충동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섭리와 의도와 주도하심 가운데 펼쳐졌고 지금도 진행 중이고 진행될 사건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그리고 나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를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토록 구체적이고 놀랍다는 겁니다. 예지, 예정, 소명, 칭의, 영화. 여러분, 이 구원의 단계 가운데 그 한가운데 무엇이 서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너무나 큰 값을 지불한 계획이죠. 그러니 하나님은 그 계획과 그 크신 사랑에 우리를 쉽게 포기하실 수 없습니다. 우리를 미리 아셨고 정하셨고 부르셨고 의롭다 하셨고 영화롭게 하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쉽게 내버려 두실 수가 없는 겁니다. 누더기와 같이 깨지고 찢겨지고 더럽혀졌을지라도 다시 우리를 기우시며 붙들고 싸매어서 사용하시고 우리를 통해 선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지금 이 로마서를 쓰고 있는, 한때는 예수를 믿는 자들을 잡아다가 죽이던 바울이 그 장본인이죠. 그리고 오늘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제가 그 증거이고 또 함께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과거들을 돌아보면 그렇습니다. 나의 수많은 잘못된 선택과 다른 사람의 잘못된 선택의 영향으로 우리는 실패하고 넘어졌습니다. 순간마다 막막했죠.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런 잘못된 길을 걸어갔을까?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과 사건들을 하나도 버리지 않으시고 아름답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여기까지 우리 모두를 이끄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끌어 가실 겁니다.
과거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 안에서 오늘의 나를 만들기 위한 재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있고 우리는 내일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큰 하나님의 사랑과 이 구원의 계획을 우리가 바라보고 믿을 때요, 우리는 항상 오늘 본문의 첫 구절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알거니와, 우리는 이제 알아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런데 그 일이 어떤 사람들에게 현실이 됩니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하나님의 우선적인 부르심으로 인하여서, 먼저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여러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그 일은 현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순간에도 붙들 것은 부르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을 확신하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선을 반드시 이룰 주님을 날마다 더 사랑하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과거, 여러분의 감정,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이 겪어온 모든 사건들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나오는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라는 용광로 안에 다 넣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 다 녹여져서 우리를 정금과 같이 새롭게 빚어내실 하나님의 은총을 사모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의 이 누더기와 같은 삶을 통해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가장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사랑하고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